안녕하세요, 복트럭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5톤 덤프트럭입니다. 차량은 정품 덤프트럭이고 메가트럭 5톤입니다. 차량 등록은 2018년 8월이고 주행거리는 약 24,000km 정도, 변속기는 수동의 변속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의 출력은 280마력이고요. 정품이라 적재함의 길이는 3m 40입니다. 무사고 차량 맞습니다. 그리고 실주행거리 맞습니다. 차량 좋고 관리 상태 좋은 5톤 덤프트럭입니다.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